자, 별자리 한번 잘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보는 별이 있잖아요. 그 별이 있죠. 별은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별을 보는 거예요? 아니면 별빛을 보는 거예요? 별빛이에요. 그렇잖아요. 그거는요, 우리가 몇억 광년 밖에서 이미 우리한테 우주에서 쏘아 올린 거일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 뭐야? 쭉 와서 지금 내 눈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맞나요? 그게 별이에요. 그게 별이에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우주 밖에서 쏘아 올린 별의 빛을 우리가 보는 그 별 있죠. 몇억 광년에서 전에서 쏘아 올린 그 별빛 있죠. 그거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안 움직여요, 여러분. 몇억 광년 전에 쏘아 올려가지고 이제 우리한테 온 별, 그게 별빛이 움직인다고요? 그거 안 움직여요. 뭐가 움직이는 거예요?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 자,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무슨 별은 여기 있어, 계속. 근데 뭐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봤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다른 별 봤다가 다른 별 봤다가 이러는 거 아니에요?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 별빛은 그대로 있어요. 별빛은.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것을 갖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얘네들은요, 열두 개의 별자리는 항상 고정된 위치에 있어요. 이거 분명하게 생각해보면, 이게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점성학을 공부한 거에 굉장한 개념 차이예요. 이런 것들을 그냥 에리즈는 어떤 특징이에요, 이런 것만 알고 넘어가잖아요. 그럼 여러분 깊이 못 들어가요. 깊이 못 들어가요. 자, 제가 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얘네는 안 움직인다고요. 안 움직이니까 뭐냐면 얘네는 음의 영역이에요. 고정되어 있어요. 뭐가 움직이는 거야? 내가, 행성이 움직이는 거예요. 거기를. 걔네들은요, 몇억 광년 전에 쏘아 있어가지고요, 딱 와가지고 지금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우리 죽을 때까지 절대로 안 바뀌어요. 자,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이렇구나. 그리고 나서 이거를 뭐냐면은 우리가 억지로 형상화시킨 거란 말이에요. 아까 하우스, 하늘은 열두 개로 나눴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각각 나눈 것들에 배속시키기 위해서 별자리를 열두 개로 만들어서 뭐 한 거야? 뭐 한 거예요? 우기는 거라니까. 개뻥을 치고 있는 거라고요. 개뻥을 치고 있는 거라고. 이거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요. 자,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요 기호들 있죠. 기호들, 요 기호들. 요 기호들을 가지고 요거랑 비슷하게 그려가지고 Aries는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각각. 그래서 각각 열두 개의 별자리를 이렇게 대신하고 있는 거예요. 대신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기호들 가끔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사수자리, 이거는 천칭자리, 이건 사자자리, 이거는 제머나이 쌍둥이자리, 이건 양자리, 물병자리 이렇게 쭉 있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이렇게, 아, 이렇게 인위적으로, 인위적으로 세팅된 뭐가 있다? 열두 개의 별자리라는 것들을 고정된 영역에 만들어 놓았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끝까지 놓지 말아야 될 건 뭐야? 억지 부리는 거다. 개뻥이다. 이거 이 놓치.